여기 방식이 특이한 출차주의 본체는 김천 초기형, 경광등은 Q-LIGHT S125R 경광등 같은데 가로등 있던 데를 이렇게 용접해서 특이하게 만든 것 같고요. 여기 오뚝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고, 아빠가 그래도 한번 카메라를 잡아주세요. 찍을 수 있을 정도로만 찍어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그러면 이상 유찬 유튜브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에도 반대편에도 경광등이 있습니다. Q-LIGHT라고 써있습니다. 잘 안 보이시겠지만 경광등은 Q-LIGHT S125R 경광등 같네요. 그리고 Q-LIGHT 경광등입니다. 이상 유찬 유튜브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차가 들어갔습니다. 아쉽게도 부저음이네요. 어? 얘는 무음.